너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락실 팔십 년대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로보캅을 하려고 하고요. 원작 영화가 있고 이제 게임으로 만들어진 건데 한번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Serve the public trust, protect the innocent, uphold the law.
정확히는 이제 팔십팔 년작이고요. 지금 오프닝이 나오고 있어서 잠깐 오프닝을 보고, 네, 잠깐이지만 <laughs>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들어왔고, 이건 제가 모든 게임이 그렇지만 잘 되는지 한 번씩은 보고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 <laughs> 팔십 년대 게임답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 때 무슨 continue를 뭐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선 아예 그냥 맘 놓고 continue를 좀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전을 제가 열 개를 넣어놨고요. 열 개를 넣어놔도 아마 금방 끝날 수 있거든요. 어쨌든 제 딴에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난이도는, 난이도는 어마무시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Don't move, creep.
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아, 이 소리가 진짜 <laughs> 예술이죠. 어렸을 때 굉장히 충격적으로 봤던 영화였는데 이렇게 게임으로나마 정말 오랜만에 만나게 되네요.
You are under arrest.
와, 에너지가 아, 그리고 재밌는 게 스테이지가 진행이 돼도 넘어가도 그 에너지가 차지가 않더라고요. 보통은 스테이지가 바뀌면 에너지를 채워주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대로 이어져, 이어져서 오는지라 안 그래도 높은 난이도가 더 높게끔
You are under arrest.
느껴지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에너지 빨간색이죠?
어. 와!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일단 <laughs> 첫 번째가 끝났고요. 다행인 건 보니까 continue가 죽은 자리에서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continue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근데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에서 바로 이렇게 continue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You are under arrest. You are under arrest. You are under arrest.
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laughs> 아, 보너스 스테이지. 아, 네. 아, 이거 있었죠? 근데 이게 지금 보면 그 로보캅의 뭔가 그 좀 둔중한 그런 움직임을 상당히 잘 표현해서 그런 재미를 주는 것 같아요. 로봇을 실제로 움직인다는 그런 느낌? 네. 와, 점점 빨라져가지고. 와, 백 퍼센트를 하긴 좀 부족했네요. 아, 아, 이 보너스 스테이지를 하고 나서 에너지를 채워주는 그런 구조네요. 음. 와, 근데 이 정도면 제가 어렸을 때는 뭐 이거 거의 뭐 첫 판에서, 아, 두, 두 판 정도 갔겠죠? 두 판에서 그냥 죽지 않았을까. 아이고. 와, 에너지가! 와! <laughs> 네. 자, 세 번, 두 번째 continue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참 다행인 건 죽은 자리에서 바로 시작된다는 점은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 무기 생겼다. 이건 꽤나 강력해 보이죠? 아, 근데 에너지가 어, 안 되네. 올라가서 이쪽으로 뛰고, 이게 에너지일까요? 아니네. <laughs> 어어어. 올라가서, 와, 이게 또 죽겠는데요?
좋습니다. 세 번째 보스인데, 아, 양쪽에서 오네요.
You are under arrest.
일단 한쪽은 먼저.
You are under arrest. You are under arrest.
와. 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자, continue 두 번을 하고 세 판까지는 왔습니다. 이게 거의 한 판에 한 번씩 <laughs> continue를 하는 느낌이네요. 지금 보니까 다음 판은 에너지가 안 찰 테니까 시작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와! 어, 계단 위로 올라가야 될 텐데. 어. 뭐! 딱 한 대 남았습니다. 우와, 뭐야. 와! 네, 이제 세 번째 continue가 들어가겠습니다. 어, 뭐, 왜, 아, 계단을 다 올라온 게 아니었네요. 아. 자. 우와! 이야! 아, 내려와야 되는구나. 오, 에너지 채워주는 것도 나오네요. 아, 다행입니다. 이야! 오! 우와! 어떻게.
안 돼!
You are under arrest.
어, 이제 보스네요. 네 번째 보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You are under arrest.
와, 이거 뭐야?
You are under arrest.
어, 때릴 수가 없는데?
You are under arrest.
와, 어떻게? 아! 아, 아깝네요. 자, 네 번째 보스의 네 번째 continue 들어가보십니다. 와, 진짜 마구마구 continue 하네요. 네, 일단 이렇게 마무리했고, 지금 보니까 패턴이 보스에 죽긴 했지만 보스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고 가는 길의 난이도가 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제가 느끼기에는요. 자, 이제 다섯 판이 되겠죠? 이번에도, 아, 이게 두 판마다 네 판이 끝나고 나니까 두 판마다 보너스 스테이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는데, 지금은 사실 방금 continue를 해서 에너지를 채울 게 없죠. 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구십삼 퍼센트의 이제 명중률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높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백 퍼센트네요. 와, 나이스. 좋아요. 오, 에너지가 늘, 아, 늘어나네요. 아, 백 퍼센트를 하게 되면 전체 체력 게이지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다섯 판. 어떤 공장지대에 왔습니다. 어, 좋은 무기를 가져가야죠. 뭐지? 좋아요. 어우, 안 맞아. 와, 여긴 좀 빨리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점프가 안 먹어. 아, 바로 보스가 보스전인가봐요. 우와! 우와! 야, 엄청난. 네, 어, 이제 몇 번째 continue죠? <laughs> 다섯 번인지 여섯 번인지, 아, 이제 헷갈리네요. 근데, 우와, 근데 뭐지? 와! 이 앞서서 그 졸개들을 죽이지 않고 왔더니, 아, 지금 보이질 않아가지고. 와! 와! 네, 일단 졸개는 죽이고. <laughs> 야, 이제 continue 횟수를 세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걸 지금 피해야 돼요. 이거를, 아, 이거를 피하고, 이거 할 때, 그러니까 작은 거 쏠 때, 이때, 아, 아, 이게 패턴만 알면, 뭐, 모든 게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 큰 게 에너지가 너무 많이 달아서, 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 보스에서만 continue를 두 번인가 한 것 같네요. <laughs> 네, 어쨌든 진행이 좀 빨리빨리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섯 판인가요? 와! <laughs> 지금 동전이 남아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남아있네요. 제가 게임 시작 전에 동전 열 개를 넣고 시작을 했거든요. 아, 이거는 열 개는 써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와! 어, 안 부서지네요. 아, 그 센 무기로만 부술 수가 있구나. 좋아요.
이 밑에서 죽이고 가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서. 와, 죽기 직전이었는데 에너지가 차서 다행입니다. 아이고. 와, 층층이, 오, 아이고, 아이고. 층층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그래도 큰 에너지가 와서, 어, 다행히. 아이고. 여기 또, 오, 아, 에너지를 많이 주네요. 어, 왠지 보스전인데? 무슨 보스일까요? 와, 또 나왔어. 오, 양쪽에서 오는구나. 와. 이야. 자, 이쯤 되면 동전 열 개를 거의 써, 썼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큰 거 쏘겠죠? 아, 이걸, 이걸 피해야 되는데. 와. 와. 어, 아직 남아있네요. 일단 얘를 먼저 죽이고, 이쪽 보스가 에너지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오, 어, 동전이 꽤 많이 들어갔네. 이제 열 개면 진짜 끝나지 않았을까요? <laughs> 진짜 어거지로 어거지로 깨고 있습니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스테이지가 좀 짧은 편인 것 같아서, 진행은 좀 빠른 것 같아서 continue를 좀 하더라도, 네, 한번 마무리를 좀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뭐야. 와! 이게 에너지 또 엄청나네요. 아, 동전이 끝났네요. 아하하. 열 개 끝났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덟 개를 넣고 한번 이어서 투명일 때 빨리 지나가서 왜 안 지나가지? 아, 어, 지나갔구나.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난이도입니다. 일단 밑에서 좀 죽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먼저 죽었네요. <laughs> 와, 진짜 놀랍다. 어! 와, 여기는 그냥 죽는구나. 와. 가고, 먹고, 에너지가 좀 달면, 아, 다, 달았으니까. 뭐야? 아! 와. 여기는 그냥, 그, <laughs> 뭘 이렇게 죽이고 없애겠다가 아니라, 그냥 빨리 투명일 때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동전 러쉬로 <laughs> 여기로 올라가서, 이쯤 오니까 끝판이 보고 싶어져서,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올라오는 데만 지금 세 번인가요? 네 번인가 continue를 하고 있네요. 올라왔고, 어! 오! 뭔가 끝판 느낌이 지금 나는데요? 와! 아! 지금 보스의 대부분이 이 로봇, 이게 원작에도 나, 원작 영화에도 나오긴 했으니까, 이 로봇가 색깔을 바꿔서 <laughs> 나오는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제발! 아! 뭐, 어려워도, 동전, <laughs> 동전의 힘 앞에는. 자, 이제 끝났네요. 한 방, 한 방이었는데, 아, 아쉽습니다.
Serve the public trust, protect the innocent, uphold the law.
뭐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와,
Murphy.
와, 이 로보캅 목소리는 진짜 목소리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끝판이 맞았네요. 다행히도. <laughs> 와, 이거 진짜. 네, 이렇게 구하고 이제 스텝으로 올라가면서 끝나가고 있습니다. 와, 제가 이 오락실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어, 물론 끝판을 못 깬 게 당연히 훨씬 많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그 동전을 이렇게 많이 쓴 게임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연습을 좀 한다라면 가능, 아니요, 연습을 해도 와, 끝판을 깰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진짜 어렵네요. 데이터이스트 이제 회사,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회사인데 로보캅의 이제 제가 게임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로보캅의 질감이나 액션성을 잘 살린 것 같고요. 배경들도 너무 좋고, 네, 이렇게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여기 육이 이제 원래 기본 디폴트 값인 이 이름에 머피가 있네요. <laughs> 주인공 이름이죠. 네, 이렇게 이제 마무리했고요. 어, 네, 어설프지만 일단 끝판을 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구십 년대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너나 해.
Serve the public trust, protect.
안녕.